You told me that we should go our separate ways, but now you're back, and you're asking me to stay. Oh, it's not right when I kiss you when we fight, kiss you when we fight. You told me that we should go our separate ways, but now you're back, and you're asking me to stay. Oh, it's not right when I kiss you when we fight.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전국적으로 소중한 인연을 맺고 싶은 한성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식 신형 카니발 케이에이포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안쪽을 보시면 모래 알맹이들이 눈에 띄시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주 승차를 하시다 보면 여기 안쪽까지 오염이 발생이 된답니다. 카니발 차량은 주로 패밀리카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이나 가족들이 탑승하게 됨으로써 바닥에 과자 부스러기가 떨어지거나 음료를 쏟게 되는 상황들이 일어나게 된답니다. 또한 신발에서 떨어진 먼지들이 그대로 바닥에 머물다 보니 우리 아이들의 기관지 속에 들어가 병을 이야기하는 일이 생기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입고해 주신 차주님도 매번 청소를 하실 때마다 불편함을 느끼셨다고 해요. 물론 신차로 나왔을 때 작업하면 바닥이 깨끗한 상태로 작업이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더 편하고 깔끔하게 작업을 할 수 있겠지만, 제가 청소기로 먼지 제거와 모래 알맹이들이 깔끔하게 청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샤인 고급 바닥 제품으로 어떻게 작업이 이루어지는지 영상을 담아 보도록 할게요. 고고싱! 지금 이쪽에 보시면 이 차량의 모든 시트를 전부 다 탈거를 할 거예요. 이쪽에 이 캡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이렇게 열어주시면 여기 볼트가 있습니다. 거의 모든 차들은 이 십사 밀리미터 볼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총 네 개의 볼트가 작고가 있습니다. 이 시트에 연결된 이런 커넥터 부분을 모두 탈거를 해야 이 시트가 탈거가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에 시트를 편하게 빼기 위해서 헤드레스트를 탈착을 해주고요. 이제 시트는 이 뺄 때 차량에 기스가 나지 않도록 정말 조심히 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빼는 요령이 있습니다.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제가 이렇게 쉽게 뺀 것 같지만 이게 정말 생각보다 무거워요. 저는 이게 힘이 세기 때문에 이런 거는 거뜬히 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쪽도 탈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바는 본네트를 열어주는 카바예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제끼면 그냥 빠지는 구조예요. 그리고 이 내장재도 따로 탈거를 해주고요. 차의 구조는 생각보다 단순하기 때문에 거의 모든 구조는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이따가 지금 이쪽에 보이는 이 콘솔도 전부 다 탈거를 할 겁니다. 그리고 이 가독 페달도 탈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탈거를 하고 이 가독 페달 커넥터를 빼주시면 돼요. 이 시트를 탈거하다 보면 또 뭐 별게 다 나오죠. 뭐 장난감부터 이쑤시개, 아, 이분은 뭐 치실도 여기다가 버렸네요. 가끔 동전이 나와서 득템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B필러의 카바도 탈거를 하도록 할게요. 안전벨트도 탈거를 해주고요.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하나씩 모두 다 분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삼 열 같은 경우는 이 별렌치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조수석을 탈거하는 방법이 약간 달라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하이리무진 차량으로 이렇게 천장이 높은 차량입니다. 이 티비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쪽에 보시면 여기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있습니다. 유에스비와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이 천장에서 이 시트로 내려오기 때문에 이 밑에 쪽에 보시면 이 케이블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 케이블이 잭으로 되어 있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 시트의 등받이를 탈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받이는 이렇게 제 몸쪽으로 잡아당기면 빠집니다. 이 등받이를 탈거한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이 에이치디엠아이와 유에스비 단자 배선을 탈거를 해야 이 시트가 분리가 되기 때문에 탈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 이 케이블을 빼주시면 됩니다. 깨끗이 청소를 해줍니다. 썬샤인메트 같은 경우는 기존의 모노륨 장판과는 다르게 이렇게 벨크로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순정 바닥에 이렇게 안착이 쉽게 됩니다. 모노륨 장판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본드를 차량에 뿌려 가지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약간의 들뜸 현상이 있을 수도 있고, 무엇보다 본드라는 약품 자체가 인체에 좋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친환경으로, 가격은 좀 더 나가지만 이렇게 친환경 제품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고, 이쪽에도 보시면 신슐레이터로 아무래도 하체의 소음도 잡아주고 방음 효과까지 되어주기도 합니다. 이 시트로 가는 배선은 이렇게 조금만 타공한 후 이 배선을 빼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거는 순정 매트를 꼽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도 이렇게 타공을 해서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이 클립을 끼고 여기를 꾹 눌러주시면 돼요. 이게 엄청 빡빡하기 때문에 보통 여기를 고무망치로 때리거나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한번 힘이 세기 때문에 힘으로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고무망치로 때리는 이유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콘솔 박스까지 완전히 분해를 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시면 정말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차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 모든 걸 다 책임지고 있으니까 믿고 맡겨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콘솔을 조립을 해주도록 할게요. 사 열부터 삼 열, 이 열, 일 열까지 모두 작업을 깔끔하게 시공을 하였습니다. 이제 이렇게 청소를 하실 때도 정말 편하실 거예요. 이런 순정 매트 부분까지 정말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되었죠. 제가 한번 간단하게 한번 청소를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정말 아껴 먹는 과자인데 이렇게 또 이 촬영을 위해서 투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과자 부스러기나 이렇게 흘렸을 경우에 기존의 순정 매트 같은 경우는 정말 청소하기가 힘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아무래도 깨끗이 되지도 않고요. 이제 이렇게 됐을 때 청소기를 이용해서 한번 빨아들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먼지 한 톨 없이 작업이 끝납니다. 이 지금 바닥, 제가 바닥을 촬영하고 있는데 마치 청소기를 광고하고 있는 듯한 이 청소기 성능도 좋긴 해요. 어? 물을 쏟았네? 당황하지 않고 이렇게 닦아주시면 돼요. 정말 연기 못하죠? 그만큼 이 매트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과자 부스러기나 음료수, 각종 이제 뭐 물이나 이런 거를 쏟았을 때 당황하지 않으셔도 돼요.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